일본 규슈 남부 가고시마현에 위치한 사쿠라지마 활화산이 이틀 연속 강하게 분화했습니다. 이십사일 오후 여덟 시 오 분 분화를 시작해 분석이 화구에서 동쪽으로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까지 날아가기도 했으며 이십오일 오전 여섯 시 삼십일 분 또 한 번 분화했는데요. 당시 화산 분화구에서 화산가스 혹은 화산 분화재를 일컫는 분연이 약 이 점 이 킬로미터 높이까지 치솟았습니다. 이에 일본 기상청은 분화구에서 반경 삼 킬로미터 내 지역 주민들에게 피난을 당부하며 가장 높은 단계인 분화경계 레벨 오를 발령했는데요. 분화경계 레벨 제도를 도입한 이후 레벨 오가 발표된 것은 이번이 두 번째 사례입니다. 기상청은 이번 결정이 큰 분석이 날아간 것 때문이라고 설명하면서 관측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섬 내 많은 범위에 영향을 미칠 만한 대규모 분화 임박 상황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.